시간 비워두시고.
하나, 둘, 셋. 네, 오늘도 일 청년부 추첨 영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와!
네, 오늘은 이 주 동안의 미션 추첨자를 저희가 모아가지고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미션 두 개 늘 아시죠? 설교 노트와 그 다음에
나눔지!
나눔지, 그 두 가지를 놓고 저희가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총 열 분에게 무슨 선물이 주어지죠?
베라키!
베라키! 베라키!
시간 비워두시고.
누구 먼저 뽑아보도록 할까요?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네, 두 명씩 뽑아주세요.
이마요!
이봐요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권혜영!
그 다음 예담이.
네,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요. 에?
제가 뽑은 사람은 오한빛!
오한빛! 우리 팀이야, 우리 팀이야.
친한 척 해줘.
양혜정!
양혜정!
뽑아보겠습니다.
제발 나 뽑혀라.
예은 언니!
와,
오! 오 주 연속 당첨이야.
오 주 연속?
오 주 연속 당첨이야.
어떡해, 어떡해.
와, 오 주 연속.
와, 진짜 아까 기도하더라고, 이백오에서.
짱이다, 짱.
계속 맛있는 거 처먹네.
윤현이!
현명!
다음 주는 저희가 나눔지 대신에 새로운 미션이 나갈 예정이에요.
와우.
여러분들이 더욱더 목장 안에서 친해질 수 있도록 저희가 미션을 준비할 예정이니까 그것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추첨되시도록 하세요.
네.
와!
<laughs>
홈쇼핑, 홈쇼핑.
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시나요? 바로 일기장.
오.
일기장 기억나시나요?
예.
그것이 어 제가 편집하는 와중에 제 노트북이 이렇게 수명을 다해가지고 네, 죽었어요.
죽었어.
그래가지고 제가 얼른 돈을 모아서 후원 계좌!
네.
후원 계좌!
후원
후원 계좌 여기로.
여기로 돈 좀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제가 모아 모아서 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하루빨리 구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일기장도 빨리 보내줄 수 있도록 하겠고, 삼십육 개 친구들 열심히 해줬는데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.
시간 비워두시고.
저는 제 이름을 뽑고 싶네요.
안 될 것이다.
그래요, 배우야.
부정행위입니다.
네, 안 보고 뽑을게요. 이해본! 박현진! 라스트, 우리 회장님.
네, 두구두구.
자. 찬성!
마지막!
누구죠?
오한비! 아, 예.
성공!
아!
<laughs> 어렸어.
아, 아, 제발.
바이.
안 돼. 박명우!
네, 이렇게 해서 열 분 모두 모두 뽑아봤고요. 네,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저희 임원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시간 비워두시고.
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실 수연이!
할렐루야.
아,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있죠? 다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조금 더 힘내보고 파이팅 합시다.
화이팅! 예담이!
네. <laughs> 팔월 십오일에 여러분들 여름 수련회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
아멘.
제발, 제발.
그날 시간 비워두시고 모두 다 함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와! 그럼 다음 미션 때 만나요!
안녕.